안녕하세요. 일출을 만나러 흑성산을 올라갔어요. 이 흑성산 일출 만나는 곳은 케이비에스 흑성산 중계소로도 유명한 곳이에요. 그런데 이 흑성산, 어, 이 발음이 정말 쉽지가 않게 되네요. 자꾸 꼬이게 되네요. 이 흑성산이. 이 흑성산 중계소까지 올라가는데 케이비에스 중계소거든요. 도로는 잘 돼 있는 편이에요. 어, 일 차선 산길이에요. 산길인데, 어, 기본적인 도로가 잘 돼 있어서, 하지만 이 도, 도로 폭이 좁기 때문에 앞에서 차가 오면은 기다렸다가 가야 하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러고 또 이, 음, 중계소에 차는 세워둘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이 길에서, 도로에서 한 삼백 미터에서 오, 한 삼사백 미터를 걸어서 가야 돼요. 이제 이 데크 있는 데까지 가자면은. 그런데 그 길이 꼬불꼬불한 길에다가 저희가 이 일출을 보려고 이제 깜깜한 새벽에 걸어가니까, 어, 평소에 산을 타지 않다가 이 산길에다가 어두운 길에다가 그래서 좀 헉헉거리기도 하고 조금, 음, 힘들었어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런데, 어, 저희 가는 동행이 이제 이 사진을 전문으로 찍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, 어, 별도 총총하고 달도 뜨고 그래서 날씨가 아우 너무 좋다. 오늘은 아, 이 일출을 보러 여러 곳을 가지만 보지 못하고 오는 곳도 많거든요, 보면은. 근데 오늘은 정말 멋진 일출을 볼 수 있겠다고 들뜬 마음에 올라가는데 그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오늘, 어, 사진 찍는 전문으로 찍는 분들은 아주 그렇게 좋은 날씨는 아니라고. 이분들은 이제 습도를 체크하고 다니시나 봐요. 그런데 오늘 같은 날은 습도가 좀 높다고 그러면서, 어, 데크에 가면은 그렇게 많은 분은 오지 않았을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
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아, 이 정도 날씨면은 <laughs> 좋은 일출을 볼 수 있을 거라는 들뜬 마음으로 저는 올라갔어요. 보세요. 일출이 뜨는 광경을. 이 흑성산 일출의 포인트는 이 독립기념관을 놓고 일출을 같이 찍는 게 포인트더라고요.